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GLC 쿠페의 디자인, 실내, 그리고 편의사양까지 살펴봤었죠. 정제된 디자인과 벤츠 특유의 감성, 그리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던 앞좌석 위주의 편의사양까지. 그런데 이 차 보기만 좋은 차일까요? 진짜로 잘 달릴까? 오늘은 그걸 따져보는 시간입니다. GLC 삼백 쿠페의 powertrain은 이 리터 직렬 사기통 싱글터보 가솔린 엔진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 전기모터 출력 이십삼 마력 이십 점 구 킬로그램 포스미터, 미션 구 단 자동 변속기, 전륜 서스펜션 더블유 십일, 후륜 서스펜션 multilink, 스포츠 서스펜션, 구동 상시 사륜, 타이어 미쉐린 E 프라이머시, 브레이크 앞 두 개의 피스톤, 뒤 한 개의 피스톤, 무게 천구백사십 킬로그램, 주행에 관한 수치는 영에서 백 킬로미터 공식기록 육 점 삼 초, 최대 한계 속도 이백사십육 킬로미터, 복합 연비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 연료통 육십이 리터, 공장 오탄가 구십오, 주행모드 오프로드, 에코, 컴포트, 스포츠, Individual이 있습니다. 이 차의 핵심은 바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아닙니다. 벨트 방식이 아닌 아이에스지 방식, 즉 변속기와 엔진 사이에 전기모터가 들어간 구조죠. 덕분에 시동은 물론 초반 가속에서 전기모터의 힘이 꽤 실질적으로 느껴집니다. 특히 전기모터만 보면 출력 이십삼 마력, 토크 이십 점 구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비엠더블유 엠 삼사공 아이의 마일드 하이브리드보다도 수치상 더 높은 수준입니다. 물론 계속 힘을 주는 건 아니고 초반 일, 이 초 정도만 도와주는 보조형이지만 그 덕분에 출발할 때 가속이 아주 부드럽고 체감 토크가 잘 살아납니다. GLC 쿠페는 출력이 꽤 높은 차량인데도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로 준수합니다. 참고로 비엠더블유 X3 이공과 비교해보면 출력은 육십 마력 이상 차이 나는데도 연비는 불과 리터당 영 점 삼 킬로미터 차이입니다. 이 정도면 전기모터가 연비에도 기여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특히 포매틱 구동 시스템이 항상 사 대 육 정도의 전후륜 토크 배분을 유지하고 있다 보니 대부분 후륜을 유지하는 비엠더블유 엑스드라이브보다는 연비에서 살짝 아쉬웠는데 개선이 되었습니다. 운전 중에는 출력, 주행 환경, 오프로드 등 아주 세세한 정보를 디스플레이에 실시간으로 보여줘 지금 이 차가 어떤 상태로 달리고 있는지 시각적으로 체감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런 걸 주행 감성이라 부르죠. 벤츠는 이런 디지털 감성 포인트를 정말 잘 집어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GLC 삼백 쿠페의 파워트레인 성능 한번 파헤쳐 볼까요? 공식 제로백은 육 점 삼 초, 하지만 제가 직접 측정한 결과는 육 점 칠일 초로 무려 영 점 사 초 이상 느린 기록이 나왔습니다. 이게 벤츠 특유의 패턴인지 디젤이나 정동화 모델은 거의 공식 수치대로 나오거나 더 빠르기도 한데 이상하게도 가솔린 모델은 조금 더 느린 세팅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 GLC 삼백 쿠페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가속할 때 타이어 슬립이 전혀 발생하지 않다는 점, 이건 엔진 출력 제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힘은 주되 헛발질은 없다는 느낌이랄까요? 연속 가속 테스트에서도 가장 느린 기록이 육 점 팔오 초에 불과해 출력 유지력도 꽤 우수했습니다. 비슷한 성능을 가진 차량들은 아우디 큐 세븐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 이 점 오 터보와 비슷하였습니다. 실제 고속도로에서 가장 많이 쓰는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가속은 사 점 육육 초로 측정되었고 고속 추월 시에도 전혀 답답하지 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백육십 킬로미터 가속은 십칠 점 사영 초, 쿼터마일은 십사 점 육삼 초를 기록하여 가속력이 초반에만 몰려있는 게 아니라 고속 영역에서도 지속적으로 힘이 뻗어나가는 세팅이 돋보였습니다. 여기에 역시 벤츠다움이 느껴지는 고속 안정성, 속도가 올라가도 바닥에 쫙 붙는 느낌으로 탑승자 입장에서도 불안감보단 안도감이 더 큽니다. 급차선 변경을 하거나 스티어링 휠을 갑자기 꺾어도 전륜과 후륜이 따로 놀지 않고 차량 밸런스를 매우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죠. 엔진 반응성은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덕을 톡톡히 봤습니다. 터보렉은 거의 없는 편이지만 문제는 미션입니다. 정속 주행 중 급가속 시 엔진은 바로 반응하지만 미션이 약간 멍한 반응이 보입니다. 버벅이는 느낌 약간 답답하죠. 수동 모드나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 문제는 대부분 해소되긴 하지만 기본 세팅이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특히 일 단에서 이 단 넘어갈 때 꽤 명확한 변속 충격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떤 때는 차가 갑자기 튀어나가는 느낌까지 들 때가 있어 벤츠의 부드러운 이미지와는 다소 괴리감이 있습니다. 가속 느낌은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전기보트의 초반 토크감이 꽤 살아있습니다. 팡 하고 튀어나가진 않아도 꾸준하게 밀어주는 느낌이라 펀치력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죠. 특히 급가속 중 변속 시 살짝 만들어내는 충격감이 오히려 가속의 재미를 느끼게 만들어줬습니다. 제동력은 한마디로 역시 벤츠입니다. 백에서 영 킬로미터 급제동 시 삼십육 점 오오 미터, 영속 제동에서도 삼십칠 점 일일 미터로 유지력도 우수했는데요. 이 수치는 동급 에스유브이 중 최상위권 성능이며 벤츠 특유의 일관된 제동력이 신뢰감을 주는 아주 큰 포인트입니다. GLC 쿠페의 핸들링은 한마디로 말하면 묵직하다.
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비엠더블유처럼 스티어링 휠을 꺾자마자 차량이 확 돌아나가는 그 칼 같은 반응은 아니고요. 벤츠 특유의 정중한 스티어링 감각이 느껴지면서 운전자가 원하는 궤적을 그리기까지 여유를 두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winding road나 원형 로타리를 돌아나갈 때는 조금 더 스티어링 휠을 많이 돌려야 하고 비엠더블유보다는 반응이 한 박자 늦게 느껴지긴 하지만 정확성과 직진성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날렵하다 보다는 안정적이다에 가까운 셋업이죠. 코너링 성능은 딱 벤츠답다는 말이 나오는 구성인데요. 코너 초입에서는 약간의 롤과 함께 understeer가 바로 느껴집니다. 이게 무섭다라기보다는 조심스럽다는 쪽에 가까운데 특히 understeer는 생각보다 더 강하게 나타나는데 여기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GLC 쿠페는 포매틱 시스템이 앞과 뒤에 오 대 오 또는 사 대 육 비율로 구동력을 배분합니다. 둘째, 엔진룸 쪽에 아이에스지 전기 모터가 탑재되면서 전륜 하중이 늘어나고, 셋째, 미쉐린 이프라이머시 타이어 자체가 컴포트 계열에 가까워 고속 코너링에서 날카롭게 반응해주진 않거든요. 이런 조합 때문에 전륜에 부하가 많이 걸리고 결국 코너를 조금만 빠르게 돌아도 전면부가 바깥으로 밀려나가는 힘, 즉 understeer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래도 안정감 하나는 인정해야 하는데요. 속도를 조금씩 높이면서 코너를 공략할 때 차가 갑자기 미끄러지거나 예기치 않게 뒤가 튀는 일 없이 운전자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움직여줍니다. 덕분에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 차는 믿고 탈 수 있겠다는 신뢰를 주고 숙련자 입장에서는 조금 답답한데 싶을 수도 있겠죠. 다만 에스유브이 쿠페라는 이름을 붙인 만큼 좀 더 경쾌하고 재밌는 핸들링을 기대하셨다면 약간 아쉬움을 느낄 수 있는 지점입니다. 특히 연속 코너에서는 understeer와 롤이 복합적으로 적용하면서 하중 이동을 잘 활용해야 하는데요. 코너 탈출 시에도 후륜 기반 특유의 미끄러지듯 밀고 나가는 감성보다는 전체적으로 무게감 있게 나가는 성향이 강합니다. 정리하자면 GLC 쿠페의 코너링은 내가 널 지켜줄게 라는 벤츠의 철학이 충실히 반영한 느낌, 대신 함께 달려보자라는 비엠더블유식의 드라이빙은 약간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GLC 쿠페를 일상에서 탔을 때 어떤 느낌일지 함께 알아보시죠. 이게 사실 매일 출퇴근하고 장보러 가고 아이 데리러 가고 그런 상황에서 진짜 이 차가 편한지 아닌지가 결정되는 거잖아요. 우선 차량 높이는 천육백 밀리미터, 요즘 에스유브이답지 않게 사이드 스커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성인이 탑승할 때 쭈그려 앉거나 발을 높게 들거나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그냥 툭 앉으면 되는 수준이에요.
시야는 어떨까요? 벤츠 차량답게 시트 포지션이 제법 높습니다. 에스유브이에 올라탄 듯한 시원한 시야 확보가 가능하고 신호등이나 앞차 확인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사이드 미러는 살짝 작은 느낌이에요. 초반에 좀 답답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사각지대가 크지 않아서 금방 적응됩니다. 그리고 후방 시야는 음, 이건 쿠페 에스유브이의 숙명이죠. 매끄러운 roofline 덕분에 디자인은 정말 끝내주지만 그만큼 뒤가 잘 안 보입니다. 바로 뒷 차량은 보이는데 좌우 차량까지 한 번에 확인하기에는 어려웠어요. 도심 주행 감성은 역시 벤츠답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팍 치고 나가는 느낌보다는 묵직하게 차체를 밀어주는 느낌, 말 그대로 우아한 힘의 전달이 느껴집니다. 제동감은 초반과 중반에 제동력이 몰려있어서 처음에 꽉 잡히고 후반엔 살짝 여유가 생기는데요. 간혹 브레이크가 밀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멈추는 거리나 제동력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벤츠의 stop and go 시스템, 정말 잘 만든 기능 중 하나예요. 십오 킬로미터 이하로 속도가 줄어들면 엔진이 아주 자연스럽게 멈추고 다시 출발할 때도 소리 없이 다시 살아나는데요. 예전처럼 덜컥이거나 진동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정말 전기차와 흡사할 정도로 정숙하고 부드럽습니다. 회전 반경도 에스유브이 치고는 준수합니다. 유턴할 때 필요한 도로폭은 약 이 점 삼 차선 정도, 왕복 사 차선 도로에서 살짝 불편한 정도입니다. 차폭은 천구백이십 밀리미터, 요즘 에스유브이가 이 미터가 넘는 경우도 많다 보니 이 정도면 좁은 길에서 크게 부담스러운 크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주차, 차 길이는 사천칠백칠십 밀리미터로 준형 에스유브이 평균보단 살짝 길지만 GLC 쿠페는 around view 화질 덕분에 주차하는데 어려움은 없습니다. 다만 D와 R을 번갈아 바꿀 때 약간의 delay가 있는데요. 급하게 후진했다 다시 출발하려고 할 땐 살짝의 기다림이 생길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주차 후 탑승이나 하차할 때 문 여닫기, 도어 개방 공간 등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제가 GLC 쿠페를 타면서 정말 만족했던 부분, 바로 승차감입니다. 보통 승차감이라는 게 단단하면 피곤하고 부드러우면 물렁하죠. 그런데 이 GLC 쿠페는 딱 중간, 그러니까 단단하지도 부드럽지도 않은 그 사이에서 탄탄함을 정확히 전달합니다. 일상에서 자주 마주치는 방지턱, 넘을 때 처음엔 탄성 있게 충격을 흡수하고 그 다음엔 부싱들이 잔진동을 쫙 정리해줘요. 특히 긴 방지턱을 넘을 땐 롤은 적당히 잡고 충격은 부드럽게 흡수하면서 아, 이게 고급 에스유브이구나 라는 감탄이 저절로 나옵니다. 이 차에서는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불편하지 않나?
전혀요. 조금 단단하게 세팅되어 있어서 노면의 작은 턱들이 전달되긴 하는데 그게 또 상당히 고급스럽게 걸러집니다. 터널 앞 요철, 이런 불규칙한 충격도 너무 깔끔하게 처리해서 이거 진짜 잘 세팅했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pothole은 솔직히 벤츠가 늘 좀 약한 느낌이었는데요. 이번 GLC 쿠페는 좋은 부싱 덕분에 뾰족한 충격을 둥글게 둥글게 전달해줍니다. 퍽 하고 치는 느낌이 아니라 톡 하고 살짝 넘어가는 느낌. 그래서 승차감이 전혀 불쾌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이 차의 진가가 더 드러납니다. 노면에 붙어가는 안정감에 상하 스트로크 여유도 좋고 요철을 밟아도 잔진동 처리가 훌륭해서 진짜 이게 에스유브이야? 세단 아니야? 싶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직접 비교해보면 감이 확 오는데요. 큐식스 이트론은 같은 요철에서 충격 유입이 또렷하고 X3도 탄탄하지만 다소 날카로운 반응을 보여주는 반면 GLC 쿠페는 부드럽고 탄탄한 중간 지점을 정말 완벽하게 잡아낸 느낌입니다. 놀라운 건 뒷좌석도 앞좌석 못지않다는 거예요. 시내 주행에서의 잔진동 억제력도 뛰어나고 터널 요철, 방지턱, 긴 요철 구간 모두 충격을 거의 느끼지 않을 정도로 말도 안 되게 부드럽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위아래 움직임이 억제되고 충격 흡수가 빠르게 이루어져서 진짜 패밀리카로서도 부족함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승차감에 대해 정리하자면 딱 좋은 서스펜션 세팅과 좋은 부싱의 조합으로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만족스러운 승차감을 제공해 패밀리카로 쓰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주 좋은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아주 만족했던 승차감. 그러면 정숙성은 어떨까요? 먼저 시동을 걸고 정차했을 때 소음은 삼십팔 데시벨, 엔진이 켜졌는지 살짝 헷갈릴 정도로 이질감 없이 조용하고 부드러운 시동 질감을 보여줍니다. 가속할 땐 아무래도 엔진음이 실내로 들어오긴 하는데 소음계로 확인해 본 결과 오십오 데시벨 이하로 유지됐고요. 이 정도면 스포츠 주행 감성은 느끼게 해주면서도 귀에 거슬리지 않는 선을 아주 잘 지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숙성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도어 방음 성능이죠. 그래서 실제로 실내에서 음악과 통화 소리를 볼륨 최대로 키운 후 외부로 얼마나 소리가 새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저와 상담을 원하시면.
일 번, 기존 에이알에스 연결을 원하시면 이 번을 눌러.
무려 팔십오 퍼센트 이상 차단, 노래 소리는 물론 통화 내용도 거의 안 들릴 정도로 사생활 보호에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죠. 그러면 주행 소음은 어떨까요?
팔십 킬로미터 기준 오십팔 데시벨, 백십 킬로미터 기준 육십이 데시벨로 주행 소음도 좋은 편으로 사이드 미러가 작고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해서 풍절음은 정말 잘 억제되어 있습니다. 다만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은 살짝 있는데요. GLC 쿠페 자체가 소음 차단형 차량은 아니다 보니 감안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고로 NVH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이 차량 연비는 또 어떨까요? 이번엔 실제 연비를 확인하기 위해 수원에서 행담도 휴게소까지 왕복 주행을 진행해봤습니다. 속도는 고속도로 정속 주행 기준인 백십 킬로미터를 유지, 결과는 무려 리터당 십육 점 사 킬로미터. 이 수치는 솔직히 놀라웠는데요. GLC 삼백 쿠페는 이백오십팔 마력의 고성능 가솔린 엔진에 사십팔 볼트 아이에스지 방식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죠. 그에 비해 BMW X3 이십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백구십 마력 엔진을 탑재한 차량인데요. 같은 구간 같은 조건에서 리터당 십오 점 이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즉 GLC 쿠페는 출력이 훨씬 높은데도 연비는 더 좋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연비가 좋다를 넘어서 전기 모터가 초반 가속에서 부담을 덜어주고 고속 주행 시에도 엔진의 효율을 잘 유지해주는 구조라는 뜻이죠. 자, 지금까지 알아본 GLC 삼백 쿠페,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사실 큰 기대 없이 시승했었는데 솔직히 말해 예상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 물론 가격은 팔천만 원 중반대로 다소 부담스럽지만 차또바기 채널 할인까지 적용되면 칠천 초반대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이건 꽤 매력적이죠. 메르세데스 벤츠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가장 완성도 높은 쿠페형 실루엣, 화려한 인포테인먼트는 물론 공간 활용도와 직관적인 유아이가 잘 어우러져 있고요. 뒷좌석 편의사양은 다소 아쉽지만 뒷좌석 승차감이 동급 이상으로 좋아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엑스 쓰리에서 느껴졌던 가속의 답답함은 확실히 해소되었고 이백오십팔 마력의 가솔린 엔진 조합은 일상주행부터 고속 크루징까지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나는 승차감이 좋고 안정적인 에스유브이 쿠페를 원한다면 GLC 쿠페가 아주 만족스러울 겁니다. 혹시 GLC 쿠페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고양 모터원 전시장에 이승주 팀장님께 연락해보세요. 차또바기 채널에서 보셨다고 말씀해주시면 전국 최저가 할인 확실하게 도와주실 겁니다. 이상 GLC 삼백 쿠페 시승기를 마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리며 언제나 늘 그렇게 디테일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바기였습니다.